Green screen 크로마 키 tutorial. 먼저 YYCam Pro 인터페이스로 이동하여 카메라를 연결합니다. 원하는 효과를 얻었으면 Cutout 탭을 클릭하고 녹색 화면 cutout을 선택합니다. 그런 다음 Debug mode를 클릭합니다. 녹색 커튼을 사용하는 것이 좋으므로 keying 효과가 더 좋아집니다. 녹색 화면은 매끄럽고 주름이나 균열이 없어야 합니다. 물론 약간의 주름은 거의 효과가 없습니다. Green screen을 정리한 후 화면에 너무 어둡거나 밝은 부분이 없어야 다음 단계로 진행할 수 있습니다. 식물빛이 사람이나 물체에 반사되지 않도록 부드러운 조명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Keying 결과에 영향을 줄 수 있는 배경의 그림자를 방지합니다. 다음으로 전시할 아이템을 확인해야 합니다. 옷 액세서리, 소품 등이 커튼과 비슷한 색상이나 반사되는 부분이 없는지 확인하세요. 커튼에 영향을 주는 소품이 있으면 교체해주세요. 그렇지 않으면 초상화를 완전히 key out할 수 없습니다. 다음으로 다음 단계로 이동하여 색상 선택기를 클릭하여 원본 화면에서 녹색 화면 배경의 색상을 선택합니다. 에이아이 스마트 색상 선택 도구를 사용하여 색상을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여기에서 가장 만족스러운 효과를 지닌 매개 변수 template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최종 효과에 여전히 문제가 있는 경우 해당 질문을 클릭하고 프롬프트에 따라 조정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저를 따라 가상 배경을 사용하고 녹색 화면 cutout으로 돌아가는 방법을 알아보세요. 보시다시피 오른쪽에는 가상 배경 자료가 많이 있습니다. 모두 클릭하여 효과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마음에 드는 가상 배경은 가상 배경 아이콘 왼쪽 상단에 있는 컬렉션 아이콘을 클릭한 후 추천역 컬렉션을 클릭해도 됩니다. 방금 수집한 배경을 찾을 수 있지만 라이브러리에 마음에 드는 배경이 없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가상 배경 자료를 로컬로 업로드하고 먼저 로컬 추가를 클릭한 다음 준비된 배경 자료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클릭하여 열면 재료 라이브러리에 업로드된 재료를 볼 수 있습니다. 물론 동적 자료를 업로드할 수도 있습니다. 별이 빛나는 하늘 비디오 파일을 선택하고 가져온 후 선택하세요. 녹색 커튼을 사용하는 것이 좋으므로 keying 효과가 더 좋아집니다.